서경 상서 태갑 상. 유사왕이 불해우 아형하신데 이윤이 작서하여 왈 선왕이 고시천지 명명하사 이승상하 신기하시며 사직 종묘를 망부지숙하신데 청감골덕하사 용집대명하사 무수만방이어신을 유윤이 궁극 좌우 골벽하여 택사하니 사사왕이 비승기서하시니이다. 유윤이 궁성견 우서읍하하니 자주 유종한데 상역 유종이러니 기후사왕이 망극 유종한데 상역 망종하니 사왕은 계제하사 지이의 골벽하소서. 벽불벽이면 첨골조하리이다. 왕이 유용하사 망년문하신데 이윤이 내언왈 선왕이 매상에 비현하사 좌의 대단하시며 방구준원하사 계적 후인하시니 무월궐명하사 이자복하소서. 신내 검덕하사 유회 영도하소서. 야구 기장이어든 왕생과루 도즉석이니 흠궐지하사 솔내조 유행하시면 유지미 이예며 만세에 유사하시리이다. 왕이 미극변하신데 이윤왈 자네 불이는 습여 성성이로서니 여는 불아부 불순이라 하고 영우동궁하여 미리선왕 기훈하여 무비세미케 하니라. 왕이 조동궁 거우하사 극종윤덕하시다.